안녕하세요. 사 일째 팜플로나에서 푸엔테라레이나까지 여섯 시 한 이십 분 정도 됐고요. 한 이십사 킬로미터 정도 걸을 것 같은데 오늘 바로 그 용서의 언덕이라는 유명한 <laughs> 어, 언덕을 오르는 날이에요. 칠백 미터 이상이 된다고 조금 힘든 날이 될 것 같고요. 제 기억에는 사실 힘들 줄 모르고 올라갔던 기억이 있어서 어 이거 이 정도면 괜찮네. 약간 오늘은 좀 어떨지. 어제는 무릎이 너무 아픈 거예요. 아, 쉬는 게 좀 낫겠다 싶어서 오후부터 그냥 계속 쉬면서 약도 발라주고. 진짜 영화 세트장 같아. 여기도 곳곳에 이렇게 표지가 되어 있어요. 오늘도 까미노 시작합니다. Buen camino. 밤인데도 도시니까 무섭지 않네. 해가 이제 점점 밝아오고 있고 아직 도시를 벗어나지는 못했고요.
Good night, good night.
Bue, buenos días.
Good night.
<laughs>
No, no. Good night.
술이 얼큰하게 취하셨어. 아침까지 역시 스페인 사람들은 정말 술을 좋아합니다. 한국 사람보다 더 달이, 야, 달이 진짜 저렇게 밝게 보인다. 아, 근데 큰일 난 게 제 무릎이 또 다시 아프기 시작해요. 무릎이 벌써부터 아프면 어떡하냐. 아, 날이 완전히 밝았네요. 아, 근데 이례적으로 지금 올해 사월이 좀 추운 것 같아요. 오히려 삼월이 더, 더 따뜻했던 것 같고. 카미노 걸으시면 이런 마을을 진짜 수십 개는 만날 수 있다. 걷다 보면은 이런 마을에서 한 며칠씩 막 그냥 묵고 싶다는 생각도 진짜 많이 드는데, 이야, <laughs> 해가 짠! 와, 해가 마을을 비추는 이게 너무 예쁘죠, 햇살이. 아, 올해 까미노 사 일차에 첫 저 해를 보는 것 같아요. 일출을. 왜냐면 매번 날씨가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볼 수 없었고, 오늘에서야 드디어 저 뜨는 해를 보는구나. 제가 제일 좋아하는 풍경이에요. 까미노 중에서. 밝을 때 출발하지 않으시면, 않으신다면 이 일출을 매일 볼 수 있을 거예요. 날씨만 좋다면. 봐도 봐도 참 질리지가 않는다. 어, 유채꽃이네. 유채꽃이 만발하다. 사월에 까미노는 유채꽃을 많이 볼 수 있을 것으로. 이제 이렇게 논, <laughs> 밭, 이렇게 밭 사이를 지나가는 길이에요.
에이, 빈카미노. 아우, 힘들다. 아, 이쯤에서 아, 쉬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기억난다. 여기가 용서의 언덕 오르기 전이고 이게 성당이어서 여기서 도장 찍었던 것 같은데 세요. 그리고 저기 상점에서 사 먹고 막 이랬던 것 같은데 안 열었나 보다. 잠겨있네요. Hola. 아, gracias. 아, 문 열어주러 오셨어요. Gracias. 여기가 지난번에 여기서 바나나 샀었는데, 그리고 여기 앉아가지고 막 바나나 먹고, 이번엔 여길 들어가 봐야겠다.
Ese es
Gracias. Hola. Uh, uno café, por favor.
uno cuarenta.
자, one four.
One forty.
How are you?
Hi, hi.
<laughs> Are you okay?
마르, 마르타.
Nuria.
노리. 노리. Gracias. 어, 슝. 따뜻한 커피 마시고 다시 출발합니다. 오늘 하이라이트 용서의 언덕은 아직 뭐 시작도 못했다는 거. 아마 이제 곧 나올 것 같은데 왠지 아마도 저렇게 저기를 따라서 올라갈 것 같은데 올라갈만 하지 뭐. 어? 벌써 나온 건가? 아, 다 왔네 벌써. 이 정도는 경사도 뭐 완만한 편이고 중간중간에 이제 평지도 있고 쉴 수 있는 곳도 있고 그래서 아, 나쁘지 않았다. Hey! <laughs> It wasn't really bad. 아, 아. <laughs> 여기가 바로 용서의 언덕. 와, 이게 풍경이 물 좀 마시고 마르톤이다. 마르톤! <laughs> How are you?
Oh, fine.
Yeah.
Yeah, it was. I think the the downhill bit will be.
아, 여기가 내리막길이 엄청난 경사가 있기로 유명해서 잘 내려가 볼게요. 카메라는 끄고. 마르토, I'm uh, kind of slow, so you don't have to wait. Keep your pace, okay?
I have my pace.
Yeah. 길이 돌멩이들이 너무 많아. 이 경사가 이렇게 있다기보다 한치 눈을 뗄 수가 없어요. 이 바닥에서. 잘 보면서 걸어야지. 자칫하면 발목이. 와, 여기가 저 초록빛이 이 카메라에 담길라나? 이 농작물이 어떻게 잘 안 자라겠어. 이렇게 햇빛이 좋고 비도 오고 덥지도 않고 지금 해는 뜨거운데 오늘만 같으면 좋겠다. 카메라를 <laughs> 끌 수가 없다. 아까보다 더 멋있어. 갈수록 더 멋있어. 저게 유채, 유채밭이에요. 저게 노란색인데 이파리가 파라니까 그게 섞여서 약간 연두, 약간 형광 연두빛처럼. 와, 쨍하네. 색이 너무 예쁘다. 길도 이제 좀 평안해지고 있고 날씨 최고입니다. 에이. 하, 반가운, 반가운 사인. 아까 그 연두빛 났던 애들의 정체. 사월의 까미노에는 이렇게 유채꽃이 만발합니다. 구월에는 해바라기 많이 본 것 같은데. 와, 예쁘다. 여기 온통 다 <laughs> 지금 이걸로 까놀라유를 만드나? 오늘은 유채 파티. 유채밭이 진짜 거대하다. 제주도에도 봄에는 유채꽃이 엄청 예쁘게 한국도 예뻐요. 유럽은 이제 우리가 가지지 못한 그 환경들이 있으니까 되게 새로워 보이고 또 때로는 또 좋아 보이고, 그런데 한국도 진짜 산 많고 아름답고, 특히 제주도는 제가 화산섬이라서 육지랑은 진짜 전혀 다른 아름다운 풍경이어서 자전거 순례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 걷는 것보다 쉬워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이런 돌길, 뭐 산길 다 가야 되니까 특히 산에 오르막에 올라갈 때는 <laughs> 거의 막 이를 악물고 가더라고요. 자전거 순례자도 도보 순례자도 화이팅! 이야, 우르테가라는 곳에 도착했어요. 아, 여기도 진짜 작은 마을이구나. 우르테가, 그래, 내가 많이 들어봤는데 여기서 묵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팜플로나에서 다음 마을 갈 때 거의 다 또 푸엔테라 레이나를 가기 때문에 숙소가 없을 경우, 사람들이 너무 많을 경우는 이 우르테가를 또 많이 가셨던 것 같아요.
오늘 유채꽃은 그만 찍으려고 그랬는데 이게 뭐 그만 찍을 수가 없잖아. 와, 이렇게 해에 따라서 또 시시각각 다르게 보이고. 또 다른 마을이었습니다. 여기는 무르자발? 여기는 좀 시골 느낌이라기보다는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이 전 마을보다 약간 조금 현대화된? 여기가 다 왔다고 생각하고 싶지만 다 온 게 아니지롱. 저기 푸엔타 라 레이나가 아니다. 아휴, 상태 괜찮습니다 아직. 아, 오르막길이네. Can I take the video?
Yes, you can.
<laughs> 오, 레모네이드. 아, gracias.
Here's You're welcome.
<laughs> 어, 이런 게 있었어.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아하. 귀여워. 레모네이드 한 잔 먹고 이 유로를 한번 제가 donate 해볼게요.
Gracias.
아. 음, 음, 어, 비타민. 맛있다.
Hello. What's this?
The lemonade.
Lemonade. Oh yeah, yeah.
음.
Vitamin.
아. <laughs>
Oh, did you go from Pamplona today?
Yeah.
Wow, you're fast.
Mm, not really. Where did you start?
I start at eight. When did you start?
six twenty.
six twenty. Whoa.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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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forty minutes left.
My leg is hurting me right now.
My knees. But today was okay.
Today's okay.
Yeah, it was not really bad.
Limonada natural. Natural lemonade.
Hello.
아, 안녕하세요. <laughs> See you, see you.
See you.
음. Gracias. 자, 오늘 동료들을 좀 만나고 쉬니까 정신이 좀 든다. 그래도 이제 쉬지 않고 열심히 걸어볼게요. 여기도 아름다운 마을이다. 이렇게 다니다 보면 이렇게 작은 도시들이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제 대부분 많이 가는 그런 이제 도시 마을을 가는데 카미노를 걸으면 걸을수록 이제 하나 덜 가든지 하나 더 가든지. 지금 날씨가 너무 좋은 거야. 그때는 너무너무 더웠었거든요. 음. 여기 되게 제가 기억이 많이 남는 곳 중 하나예요. 뭔가 분위기가 좋았어요. 마을 자체가 되게, 하, 여길 내가 다시 오다니. 갑자기 감회가 막.
여기는 첫 번째도 느낌이 되게 좋았고 두 번째 와도 되게 한가롭고 요거를 통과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푸엔타나 레이라. 확실히 이 전 마을하고는 느낌이 확 다르죠. 소규모 도시. 그만의 또 느낌이. 오늘 길은 괜찮았습니다. 무난했어. 여기다 다 왔다. 푸엔타나 레일라의 국립 알베르게. 줄을 안 서 있네? 이렇게 구 유로. 그땐 칠 유로, 칠 유로였는데 올랐어. Hola. I made a reservation. Cash or Okay.
Oh, card. The code for the door.
아, 아하. 오늘은 이 층 침대일까? 일 층 침대일까? 오케이. 어, 여기는 아무 침대나 할 수 있는 것 같아. 나 여기 그냥, 여기 그냥 써야겠다. 문화 가까워서 좋네. 빨래까지 무사히 다 하고 해가 쨍 났으면 좋겠어요. 빨래가 바싹 마르게. 여기는 뒤뜰이 이렇게 근사하게 있어가지고. 음. 순례자의 하루 일과. 이제 체크인하고 샤워하고 빨래하고 다음날, 그러니까 내일 일정 점검하고 알베르게 예약하고 그러면 끝. 제가 지금 해가 너무 센데 태-, 선크림을 안 발라가지고 가렸어요, 스카프를 일단. 지금 세 시가 다 돼가는데 세 시에 이 마트들이 문을 닫아요. 아마도 시에스타 때문에. 그래서 좀 서둘러서 마트를 가고 있습니다. 점심 겸 저녁으로 먹을 거 간단하게 사야 될 것 같아요. 디아! 디아 또 오는 거야? 문 열었지 아직? 세 시까지. <laughs> 여긴 또 왜 이렇게 사람이 많지? 와, 와인. 역시 와인을 엄청 드시네. 거의 대부분 와인을. 어제였나? 첫 번째 바를 갔는데 그 아까 아침이었죠 그게. 할아버지 <laughs> 두 분이 와인 한 병을 이미 시작하고 계시더라고요. This is Spain. 아, 매력이 넘쳐. 이야, 왔습니다. 세 시까지 지금 얼마 안 남아가지고 빠르게 그냥 사고 나오, 나올게요. 어.
잘 사고 무사히 요렇게 고기를 먹겠다고 미트볼을. 음. 음. 해가 지기 전에 여왕의 다리를 보러. 팜플로나는 되게 건물들이 오색찬란했던 것 같은데 여기는 되게 고즈넉한 느낌으로 그냥 톤이 전혀 팜플로나랑 달라요. 그 유명한 다리는 이게 아닌데 여기서 아마 그 유명한 다리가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다리를 건너는구나. 여기서 이 저 다리가 보이니까. 길구나 꽤. 아, 예뻐. 아주 오래된 다리. 바닥부터가 다리도 다리인데 다리 옆에 있는 이 집들이 참 재밌네. 이렇게. 저건 아까 우리가 건넜던 다리. 오길 잘했네. 음. 잘 구경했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빨래가 됐는지 가보고 있는데 날씨가 뭐 이 정도면 다 마르더라고요. 아, 잘 말랐네요. 역시. 양말은 조금 덜 말랐어. 걷어갑니다. 숙소에서 그냥 널어놓으면 아침 되면 마르더라고요. 지금 이제 스틱을 수리를 하려고 하는데 여기 지금 끝에 보시면 고무마개가 있잖아요. 요게, 요거가 거의 다 닳아가지고 아스팔트나 마을에서 너무 큰 소리를 내고 있어. 그래서 요거를 이제 새 걸로 갈아 끼우는 그런 작업을, 요겁니다. 새 거는 이렇게. 이게 안 빠져서 물어봐야 될 것 같아. 펜치 같은 게 있냐고. Do you have like this? Like 아, okay.
No. No.
네, it's okay, it's okay. I will try. <laughs>
Look for a name.
아, 아, see, see, see. <laughs> Thank you. 깔 수 있는 분을 그럼 이걸 좀 일단 씻고. 그러니까 이게 너무 싸, 이게 안, 이게 워- 워낙에 너무 약했어.
이렇게 아,
그래서 새로 샀어요.
엄청 밀렸네.
응. 지금 제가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인간은 머리를 도구를 쓰라고.
예, 도구를 쓰는 동물.
오, <laughs>
이야.
어, 구독과 좋아요.
대박. 와, 대박. <laughs> 구독과 strongman 저에게 큰 도움을 주시고 도움을 주신, 아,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또 만났네요.
역시 도움을 요청해야 돼. 이럴 때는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거는 도움을 요청하는 것으로.